안녕하세요. 심윤의 명리학당입니다. 사주명리 공부와 함께 현실 세계를 살아가는 방법들에 대한 영상도 함께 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핵 개인의 시대를 사는 법이라는 주제입니다. 코로나19를 기점으로 핵 개인의 시대가 가시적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재택근무가 일상화되면서 사무실에 모여 조직 단위 근무 형태에서 독자적인 근무 형태로 확산되고 있고, 기업의 채용도 공개 채용에서 조직에서 꼭 필요한 사람을 탐색하여 개인의 자질을 보고 스카우트하는 영입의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SNS의 발달로 인간관계는 오프라인의 만남보다 같은 생각, 같은 필요에 따라 온라인에서 뭉쳤다 흩어지고 자신을 표현하는 관계를 더 편하게 느끼고, 가족관계에서도 사촌이 사라졌고 형제와 부모도 분리되어서 부양에서 멀어지고 부모도 자녀가 잘 살아주는 것이 효도라 느끼는 안 주고 안 받는 시대로 향하고 있으며, 디지털화된 환경은 시스템이 다변화되고 AI가 등장하는 등 자동화와 지능화된 빠른 변화에는 신세대의 빠른 적응력에 먼저 사회를 경험한 선배의 지위가 무색해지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인간관계는 핵개인화의 세대로 가지만 독립된 개인으로 서기 위해서는, 다양한 관계 확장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문화적 다양성을 수용할 수 있는 감각이 필요하고, 자신을 특화하는 고유성과 권위를 인정받을 수 있는 전문성을 갖추어야 사회가 찾는 기회를 잡고 휘둘리지 않는 독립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혼자의 시간은 외롭고 쓸쓸한 고독에 직면하게 되는데, 이러한 고독한 시간을 자신을 깊고 풍요롭게 만드는 것도 핵개인의 시대를 사는 필요입니다. 핵개인의 시대에 독립된 인격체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고독한 시간을 극복하고 개인의 고유성과 그것을 인정받을 수 있는 전문성을 갖춘 단독자가 되어야 합니다.
고유성과 전문성을 갖춘 단독자가 되었을 때 사회와 연결고리를 형성하고 혼자만의 시간을 깊고 풍요롭게 채우면서 독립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